어둠은 더 짙어지고 그 속에서 번져가는 한 줄기 목소리. 놈은 지금 흥분했어요. 자기 흔적을 없애려고 하고 있다고요. 차갑게 울리는 보고에 경찰청 상황실은 얼어붙었다. 벽면 스크린에는 연쇄살인 현장의 잔혹한 이미지들이 교차하며 형사들의 심장을 조여왔다. 수열이 데려와. 걔도 너만큼 절박하잖아. 최중호의 목소리가 회의실을 가르며 울려 퍼졌다. 순간 배성규가 이를 악물며 반박했다. 아니, 수열은 안 돼요. 지금 상태로 투입하면 오히려. 닥쳐. 중호의 눈빛은 강철처럼 차가웠다. 이 사건 수열 없이는 풀리지 않아. 그 녀석이 목숨을 걸어야 비로소 문이 열려. 회의실 안 누구도 숨을 제대로 내쉬지 못했다. 모두가 알았다. 차수열은 사건의 열쇠이자 동시에 폭발 직전의 폭탄이라는 것을. 그때 김나희가 입을 열었다. 만약 만약 자식을 돕는 스토리가 아니라 무슨 꿍꿍이가 있어서 자식을 이용하는 거라면. 정적. 모두의 시선이 나희를 향했다. 정희신이요. 그녀는 단호하게 말했다. 사람들이 다 착각하는 게 있어요. 정희신이 아들을 위해 협조한다고. 아니에요. 그 여자는 늘 계산하고 움직였어요. 지금도 자기 살 길을 찾는 거예요. 수열을 도구로 쓰고 있을 뿐이라고요. 수열은 입술을 깨물었다. 그 말이 틀리지 않다는 걸 어쩐지 본능적으로 느꼈기 때문이다. 한편 어둠 속 골목길. 이정현은 거칠게 팔을 붙잡혔다. 나요. 도대체 왜 이러는 거예요? 낯선 그림자가 낮게 속삭였다. 자기 덕분에 내가 행복하다고 했어. 차수열 말이야. 근데 넌 그 사람을 얼마나 알아? 정희신을 어떻게 만났는지도 모르는 주제에. 정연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당신 누구야? 왜 우리한테? 그러나 그림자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날카로운 칼끝이 그녀의 목덜미에 스쳤다. 경찰청에 긴급 보고가 들어왔다. 정연 씨가 사라졌습니다. 순간 회의실이 폭발하듯 술렁였다. 근처 인력 수배해서 바로 보내요. 김나희가 소리쳤다. 정희신이 여기로 온다고. 최혁이 두려움 섞인 목소리로 되물었다. 그래. 최중호가 낮게 대답했다. 그 여자가 움직이면 반드시 피비린내가 난다. 경찰청장 홍승표가 모습을 드러냈다. 특별 지시사항이다. 지금부터 우리는 독자적으로 움직인다. 어떤 보고도 하지 마라. 언론에 새어나가면 모두 죽는다. 그의 눈빛은 잔혹하게 빛났다. 정희신 그리고 그 아들. 반드시 내 손안에 넣겠다. 형사들의 가슴이 얼어붙었다. 청장은 협력자가 아니라 차수열과 정희신까지 제압 대상에 올려놓은 것이 분명했다. 그 시각 수열은 홀로 거울 앞에 서 있었다. 가면 죽어요. 머릿속에서 어머니의 목소리가 메아리쳤다. 그는 두 눈을 감았다.
그리고 낮게 속삭였다. 나 이거 해야 해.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이 낯설게 일그러졌다. 경찰과 괴물 사이 그 경계가 무너져가는 순간이었다. 어둠 속 정연은 차가운 시멘트 바닥에 무릎을 꿇고 있었다. 손목은 묶여 있었고 눈앞엔 흔들리는 촛불 하나. 여긴 어디예요? 어둠 속에서 낮은 웃음소리가 흘러나왔다. 그 사람 때문에 내가 행복하다고 했지? 하지만 내가 아는 그 사람은 절대 전부가 아니야. 정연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수열, 당신 도대체 뭘 숨기고 있는 거야? 연금주택. 정희신은 의자에 기대앉아 있었다. 그녀의 입술은 기묘한 미소를 그려내고 있었다. 역시 움직였군. 내가 예상한 대로야. 김우태가 경계하듯 물었다. 지금 무슨 뜻입니까? 누가 움직였다는 거죠? 정희신은 피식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넌 아직도 모르는구나. 세상은 늘 내가 그려놓은 선 위를 걸어. 수열이, 정연이, 심지어 경찰까지도. 정말 아들을 돕고 있는 게 맞습니까? 우태의 목소리엔 분노가 담겨 있었다. 정희신은 천천히 눈을 들어 하늘을 보며 속삭였다. 돕는 거지. 다만 내가 생각하는 방식은 아니야. 경찰청 상황실. 김나희가 날카롭게 말했다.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게 있어요. 정희신, 그 여자는 절대 순순히 협조할 리가 없어요. 수열을 이용하고 있어요. 배성규가 거칠게 맞받았다. 근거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지금 수열이 아니면 사건 못 풀어요. 다들 알잖아요. 넌 왜 그렇게 수열 편 만드는 거야? 나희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왜냐고요? 그 사람은 우리 팀이잖아요. 적어도 정희신 같은 괴물보다는 믿을 수 있어요. 회의실 안은 폭발 직전의 긴장으로 뒤덮였다. 정희신을 믿을 것이냐, 배제할 것이냐, 형사들의 시선이 둘로 갈라지고 있었다. 그때 홍승표 청장이 회의실 문을 열고 들어왔다. 이제 선택해. 정희신을 믿든가, 아예 잘라내든가. 모두가 숨을 죽였다. 청장의 목소리는 차갑게 이어졌다. 내 특별 지시사항은 변하지 않는다. 이 사건은 우리 선에서 끝낸다. 보고도 공유도 없다. 알겠나? 최중호가 단호히 물었다. 청장님, 만약 정희신이 진짜로 사건의 열쇠라면 그 여자를 배제하는 건 오히려. 조용히 해. 홍승표의 눈빛이 번쩍였다. 난 내가 정희신과 어떤 관계인지 이미 알고 있다. 선 넘지 마라, 최중호. 중호의 얼굴이 굳어졌다. 형사들의 가슴은 서서히 조여왔다. 차수열은 혼자 의자에 앉아 있었다. 머릿속엔 여전히 정희신의 목소리가 맴돌았다. 만약 자식을 돕는 게 아니라 자식을 이용하는 거라면. 갑자기 눈앞에 환영이 나타났다. 어린 시절의 자신이 피투성이 손으로 웃고 있었다. 넌 이미 알고 있잖아. 엄마는 늘 널 이용했어. 내가 첫 번째였어. 그만. 수열이 고개를 흔들며 소리쳤다.
그러나 환영은 점점 더 크게 웃으며 속삭였다. 그리고 지금도 넌 그 이용당하는 길을 걷고 있어. 내 아내조차 위험에 빠졌잖아. 그 시각 정연은 어둠 속에서 몸부림치고 있었다. 제발 제발 왜 이러는 건데요? 어둠 속 목소리가 낮게 속삭였다. 가면 죽어요. 하지만 안 가면 더 큰 걸 잃을 거야. 넌 지금 선택해야 돼. 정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수열아, 당신은 지금 어디 있는 거야? 정연이 묶인 방은 점점 더 차가워지고 있었다. 낯선 남자의 그림자가 촛불을 가렸다. 자기 덕분에 내가 행복하다고 했지? 하지만 그 행복 오래 못 간다. 정연은 눈물을 삼키며 외쳤다. 당신 수열이랑 무슨 관계야? 왜 우리를 이렇게? 남자는 대답 대신 사진을 내밀었다. 피 묻은 아이의 옷, 그리고 낯설지 않은 어린 소년의 얼굴. 이게 내 남편이야. 내가 몰랐던 그의 시작. 정연의 심장이 얼어붙었다. 동시에 경찰청 포렌식실에서 손지안이 비명을 지르듯 소리쳤다. 새로운 영상이 올라왔어요. 모두가 화면을 응시했다. 조이 계정에서 재생되는 영상은 충격적이었다. 거울 가득 피로 쓴 글자. 정희신은 괴물이 아니다. 진짜 괴물은 숨고 있다. 그리고 카메라가 돌자 익숙한 건물의 구조가 드러났다. 김나희가 얼굴이 하얗게 질리며 외쳤다. 저건 우리 본청 건물이에요. 최혁이 의심스럽게 중얼거렸다. 그럼 우리 안에 내통자가 있다는 뜻입니까? 배성규가 고개를 저으며 반박했다. 아니야. 단순히 위장일 수도 있잖아. 영상 합성 같은 거. 그러나 김나희는 단호했다. 아니요. 이건 내부자만 알 수 있는 각도예요. 범인은 우리 안에 있어요. 순간 회의실 안 공기가 갈라졌다. 서로를 향한 불신, 그 균열이 점점 커지고 있었다. 연금주택. 수열은 다시 어머니 정희신 앞에 섰다. 정연이가 사라졌어. 당신 짓이야? 정희신은 눈을 가늘게 뜨더니 피식 웃었다. 난 움직이지 않았어. 하지만 누군가는 내 발자국을 따라 걷고 있겠지. 거짓말하지 마. 수열이 고함쳤다. 만약 정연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정희신은 아들을 똑바로 바라보며 차갑게 말했다. 그럼 넌 날 더 필요로 하겠지. 넌 이미 혼자선 아무것도 못해. 내 아내를 구하고 싶으면 나랑 손을 잡아. 수열의 손이 떨렸다. 그의 눈빛은 분노와 절망, 그리고 두려움으로 얼룩졌다. 경찰청장 홍승표는 무전기를 집어들고 지시했다. 정연 납치건은 외부에 알리지 마라. 수사팀도 쪼개라. 각자 따로 움직이게 하라. 최중호가 반발했다. 그럼 더 위험해집니다. 지금은 힘을 합쳐야 할 때예요. 입 닥쳐, 최중호.
홍승표의 눈빛이 번뜩였다. 너도 차수열도 정희신의 피에 물들어 있다. 난 누구도 믿지 않는다. 순간 중호의 눈빛이 흔들렸다. 형사들의 가슴은 점점 더 옥죄어 왔다. 그 시각 어둠 속에 갇힌 정연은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수열아, 당신이 괴물이든 뭐든 상관없어. 제발 살아서 날 데리러 와줘. 그녀의 두 눈은 공포로 가득했지만 그 속엔 꺾이지 않는 강인함이 있었다. 나 이대로는 안 죽어. 기다릴 거야. 반드시. 그리고 예고편 마지막 스크린 속 조이 계정에서 또 하나의 메시지가 떠올랐다. 가면 죽어요. 하지만 안 가면 더 큰 걸 잃는다. 카메라가 서서히 줌아웃되며 드러난 건 낯익은 얼굴. 누군가 경찰 제복을 입고 있었다. 형사들의 심장은 얼어붙었다. 설마 우리 중에? 심야 경찰청 서버실에서 알람이 울렸다. 손지안이 허겁지겁 뛰어와 노트북을 펼쳤다. 또 올라왔어요. 조이 계정 실시간 스트리밍 중입니다. 형사들이 몰려들었고 스크린 위에 낯선 방이 비쳤다. 벽에는 피 묻은 천이 걸려 있었고 그 앞에는 묶인 채 무릎 꿇은 여자의 모습. 정연. 차수열의 눈이 크게 떠졌다. 정연의 입술이 떨리며 속삭였다. 수수열아. 순간 화면이 끊겼다. 이어진 메시지. 찾고 싶으면 혼자 와라. 경찰은 배제해. 최중호가 소리쳤다. 이건 함정이야. 절대 단독으로 움직이면 안 돼. 하지만 수열의 눈빛은 이미 흔들리고 있었다. 그녀를 살리려면 내가 직접 가야 해. 김나희가 냉정하게 맞섰다. 아니요. 이건 당신을 끌어들이려는 수법이에요. 정희신도 조이도 당신만 노리고 있어요. 당신이 가면 끝장이에요. 그러나 수열은 낮게 중얼거렸다. 나 말고는 갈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연금주택. 정희신은 두 눈을 감고 있다가 갑자기 입을 열었다. 정연이가 잡혔구나. 김우태가 눈을 치켜떴다. 어떻게 아십니까? 아무도 말하지 않았는데. 정희신은 미소를 지으며 속삭였다. 난 알아. 조이는 내 그림자를 따라 걷는 아이야. 내 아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아내가 대신 죽는다. 차수열이 분노로 달려들 듯 외쳤다. 그만. 당신이 꾸민 짓이지. 정희신은 미소를 거두고 아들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만약 내가 아니라면? 만약 내 안에 있는 괴물이 그걸 불러온 거라면? 수열의 눈빛이 흔들렸다. 경찰청 회의실. 최혁이 두려움에 떨며 말했다. 조이 계정 내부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중 누구입니까? 배성규가 소리쳤다. 의심하지 마. 우리끼리 서로 불신하면 다 끝장이야. 김나희가 차갑게 맞받았다. 아니요, 끝이 아니에요. 진짜 시작이에요. 진실을 밝히려면 우리 중 누가 괴물인지 찾아내야 해요.
형사들 사이에 팽팽한 불신의 공기가 흘렀다. 어둠 속 정연은 결박된 채 숨을 몰아쉬었다. 낯선 남자의 목소리가 낮게 속삭였다. 가면 죽어. 하지만 안 가면 더 큰 걸 잃을 거야. 넌 남편을 믿어? 아니면 괴물을 믿어? 정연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난 수열을 믿어. 설령 괴물이더라도 그게 내 남편이니까. 그녀의 떨리는 목소리가 카메라에 그대로 녹화되고 있었다. 차수열은 경찰청 옥상에 홀로 섰다. 바람이 거세게 불어왔고 그의 눈은 피로 충혈되어 있었다. 가면 죽는다. 머릿속에서 정희신의 목소리가 메아리쳤다. 그러나 수열은 이를 악물며 속삭였다. 죽더라도 가야 해. 그의 두 눈에 번지는 것은 공포가 아니라 결연한 광기였다. 그리고 예고편의 마지막 조이 계정에서 또 하나의 짧은 영상이 올라왔다. 흔들리는 카메라 속 정연이 결박된 채 울부짖고 있었다. 그녀 뒤에 그림자가 다가왔다. 경찰 제복을 입은 누군가. 정연의 떨리는 목소리가 스피커를 울렸다. 수열아, 도망쳐. 화면이 꺼졌다. 경찰청의 불빛이 새벽 어둠을 뚫고 번졌다. 회의실은 이미 전장 같았다. 형사들의 얼굴은 지쳐 있었고 서로를 의심하는 눈빛이 교차했다. 김나희가 날카롭게 말했다. 이제 더는 숨길 수 없어요. 범인은 우리 안에 있어요. 조이 계정에 접속한 건 내부자예요. 최혁이 주먹을 불끈 쥐며 반박했다. 말도 안 돼요. 우리가 어떻게. 그 순간 손지안이 끼어들었다. 근거 있어요. 내부망 아이피로 접속한 기록 여기 있습니다. 회의실은 얼어붙었다. 누군가 형사 중 한 명이 배신자라는 증거. 한편 폐허가 된 창고 안. 정연은 결박된 채 떨고 있었다. 낯선 그림자가 그녀 앞에 나타났다. 남편이 널 구하러 올까? 아니면 널 버리고 살아남을까? 정연은 눈물을 흘리며 속삭였다. 수열은 반드시 와. 괴물이든 뭐든 그는 내 남편이야. 그림자가 칼을 들어 올렸다. 그럼 내 믿음이 틀렸다는 걸 증명해주지. 연금주택. 정희신은 두 눈을 감고 속삭였다. 이제 곧 내 아내가 울부짖을 거야. 그리고 넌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해. 경찰로 죽을지 괴물로 살지. 차수열은 분노로 몸을 떨며 외쳤다. 입 다물어. 정희신은 피식 웃었다. 넌 이미 알고 있어. 내 안에서 괴물이 깨어나는 걸. 이제 숨기지 마. 홍승표 청장이 비밀 지시를 내렸다. 차수열은 통제 불가다.
필요하면 제거해라. 최중호가 충격에 얼어붙었다. 청장님, 그건... 조용히 해. 홍승표의 눈빛이 잔혹하게 빛났다. 정희신이든 차수열이든 괴물은 둘 다다. 난 경찰 조직을 지켜야 한다. 형사들의 가슴은 더욱 옥죄어왔다. 믿어야 할 상관마저 괴물이 되어가고 있었다. 포렌식실에서 또 하나의 영상이 재생됐다. 정연이 울부짖는 장면, 그리고 뒤로 스쳐 지나가는 그림자. 김나희가 숨을 죽이며 말했다. 저 제복 우리 팀이야. 회의실은 폭발하듯 술렁였다. 누구야? 대체 누구냐고. 배성규가 소리쳤다. 그러나 아무도 대답하지 못했다. 모두가 서로를 바라보며 의심했다. 옥상 위 차수열은 홀로 바람을 맞으며 서 있었다. 머릿속에 울려 퍼지는 두 목소리. 정희신의 속삭임. 가면 죽는다. 하지만 안 가면 더 큰 걸 잃는다. 그리고 정연의 절규. 수열아, 도망쳐. 수열은 두 눈을 감았다. 그리고 이내 다시 뜬 눈은 결연하게 빛났다. 죽더라도 난 가야 해. 폐허가 된 창고의 문이 거칠게 열리고 차수열이 뛰어들어왔다. 정연은 결박된 채 울부짖고 있었고 그녀 뒤에 서 있던 그림자가 고개를 돌렸다. 빛에 드러난 얼굴. 그건 수사팀의 한 형사였다. 정연이 비명을 질렀다. 수열아! 가면 죽어. 화면이 검게 꺼졌다. 정연의 목숨은 벼랑 끝에 섰다. 경찰 내부의 배신자는 누구인가? 정희신의 진짜 목적은 아들을 돕는 것일까? 아니면 무너뜨리는 것일까? 그리고 차수열은 경찰로 죽을까? 괴물로 다시 태어날까? 마지막 한 줄의 카피가 어둠 속에 울려 퍼졌다. 괴물은 이미 우리 안에 있다.